와, 오, 해봐, 해봐, 해봐. 오, 신기해. 파도 있다.
귀여워.
저 웨이브. <laughs> 웨이브.
응.
응, 응.
아,
뭐 이거 조금 이 얻으려고 요 포장 몇 개 몇 개 해놓은 거. 새로 할라 했더만은 수염만 닦아놓으니까 그 다음에 나는 닦아도 안 되고.
거의 한 입에 한 잔.
한 잔이라고?
그래서 나 오늘
맞다, 우리 약간 지금 이맘때 우리 그거 움직인다고?
응, 움직여. 아까 움직이던데?
움직여 살아있어.
응? 아까 움직였는데?
움직였다, 방금 움직였다.
응?
움직이잖아, 움직이잖아.
어디?
어머, 움직이. 파르르, 파르르 하는 거 안 보이냐? 응. 안 느껴지냐고.
응, 응.
진짜? 씨. 응.
맛있다. 응, 감사합니다.
뜨거운데.
응. 알지? 해삼 자르면 계속 계속 난다던데?
아, 진짜?
응, 응.
약간 아메바.
아메바?
응. 그런 느낌이야.
응. 네, 요거 버터구이거든요.
응, 응, 응.
우와.
어금니로 앙앙앙 씹어서 살만 빼먹고 껍질은 버리고.
감사합니다. 네.
와, 어떤 냄새야?
응, 응.
응, 감사합니다.
어금니로 깍깍 씹어서 살만 빼먹고.
짠.
감사합니다.
응? 저거라 그 사람이 옷 튀나.
와.
우리가 춥다 보면 나는 건가 봐. 자, 돌멍게랑 소소라랑.
아, 우와.
우와.
네.
여기 이제 나중에 소주 해서 먹어야 될까?
소주. 내 목표거든.
아, 목표라고? <laughs> 오늘 목표세요?
어, 오늘 목표가.
안 떨어져?
그렇지.
응, 안 떨어져.
아, 진짜?
응.
무슨 맛일까?
돌멍게 맛.
우이.
맛있어. 맛있지?
응. 음.
응.
아무것도 안 찍어 먹었는데 맛있다.
그치?
응.
아, 소스 부을 때 국물에 조금 남기고 붓는 건가?
아, 그런 건가?
그렇게 해보자, 한번.
이번에는, 응.
내가 그냥 아줌마 아저씨들이나 이런 대부분 바로 마시고는 돌멍게 잔 먹었다 하거든.
먹었네?
아,
<laughs> 우리였네.
우리.
<laughs> 방금 우리네.
어.
아, 아, 몰랐네.
아, 그런 거구나. 그럼 지금 따라갔다가 먹어도 되는 거야?
이 잔이 더 잘 써줄 건데 여기 요거 이렇게
아, 이거요? 이거? 아.
그래, 니 큰 거 해.
동그리하게.
나도 큰 거 해.
그렇지. 여기다
응.
와,
해삼 귀하대. 요즘에 해삼이 안 나오는 거 드린 거거든.
음. 아, 진짜요?
그래서 귀하니까 은능 찍어서 먹는 게 좋아.
아, 아, 감사합니다.
먹을 거 진짜 많네.
항상 되면 있잖아, 그지?
진짜 맛있어.
맛있다. 이거 먹었어, 대가리?
아니?
맛있어.
뭔가? 아니.
그래도 반잔만 먹어.
말 잘.
음.
그때 제주도처럼 하루 종일 누워 있을 수도 있. 또 이거 딱 먹고 상쾌한 먹자.
춥니? <laughs> 춥니? <laughs> 더운 게 나, 추운 게 나.
추운 게 나.
거짓말. <laughs> 거짓말. 거짓말. 나는, 아, 추운 거. 고. 써줘, 써줘. 음, 에스파 모르는 사람.
뭐?
에스파 모르는 사람.
아, 윈터는 안다.
빨리 검색해봐.
윈터는 아는데.
넥스트 레벨은 알지?
그건 알지. 아, 나 몰랐거든, 근데 맨 처음에는. 근데 너무 핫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둘이서 파티하냐고요.
이거지, 이거지.
아.
아니, 연영 좋겠다.